스테이크 and 치즈 삼 센티미터 하나 주세요.
빵은 어떤 걸로 해드릴까요?
어, 빵은 honey oat로 주세요. 자, 오늘은 크리스마스니까 스테이크 and 치즈를 먹어야죠. 고급스럽게. 하하. 치즈는 모짜렐라로 주세요.
다 넣어드릴게요.
네. 아, 그리고 할라피뇨 빼주세요.
할라피뇨 빼드려요?
예. 토마토도 빼주세요.
토마토도 빼드려요? 더 빼실 거 있으세요?
네, 없어요. 소스는 핫칠리와 올리브 오일, 레드와인 식초, 소금, 후추 넣겠습니다.
세 개까지 가능하세요.
아, 올리브 오일하고요.
네.
소금까지만 넣을게요.
올리브오일 소금 두 개요?
그리고 핫칠리까지요. 네.
핫칠리 많이 매워도 괜찮으세요?
네.
결제 도와드릴게요.
네. 크리스마스니까 핫칠리와 올리브유 조합이 딱 맞죠?
네.
네. 샌드위치를 사면 스프가 이천 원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저는 추운 날씨와 코로나십구를 이겨내기 위해 potato 스프를 먹겠습니다. 네요. 네, 감사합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스테이크 and 치즈 샌드위치 삼 센티미터와 potato 스프를 함께 먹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스프 먼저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바로 스테이크 and 치즈 샌드위치입니다. 자, 오늘은 크리스마스이므로 소스를 핫칠리 붉은색과 올리브유를 조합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